안녕하세요. 혁신가이드 안병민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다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 함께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요, 행복 경영이요. 어떻게 하면 우리 조직 구성원 모두가 행복한 경영을 할 수 있을까? 그러기 위해서 우리 함께 만들어 가야 될 조직 문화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그런 이야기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볼까요? 자, 슬라이드에 뭐라고 적혀 있나요? Why am I doing this? 내가 이거 왜 하는 거지? 예, 제가 종종 이 방구석 오 분 혁신 영상을 통해서도 언급을 했던 그런 문장입니다. 아, 글자 D자 잘 보이시나요? 아, 이렇게 하면 보이시나요? <laughs> Why am I doing this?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의 이유를 알아야 된다. 그 일의 목적을 알아야 된다라는 건데요. 이게 바로 우리가 행복한 경영을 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그런 나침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최근에 합류한 엔트리움이란 회사, 이 회사의 비즈니스 목적은 과연 뭐냐? 비전이라고도 표현하고 미션이라고도 표현합니다만 알기 쉽게 우리가 이 일을 왜 하고 있는지 비즈니스 목적이라고 표현한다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엔트리움이 가지고 있는 최고 수준의 나노 기술을 바탕으로 안전 그리고 그 이상의 가치를 제공한다. 그 일 하려고 엔트리움이란 회사에 직원들이 함께 모여서 열심히 일을 하는 겁니다. 이게 저희 엔트리움의 일의 목적이요. 존재 이유이기도 한 거죠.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엔트리움 직원분들과도 공유를 했던 내용인데요. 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다들 행복할 수 있는 행복 경영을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소를 가지고 우리의 조직 문화로 만들어 가야겠다. 첫 번째 말씀드렸던 게 바로 긍정과 열정이요. 내 일을 할 때 정말 긍정적인 마인드로 일을 하셔야 된다. 열정을 가지고 일을 하셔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성과가 나기 힘들 뿐더러 내가 하루하루 즐겁게 재밌게 행복하게 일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긍정과 열정의 마인드를 가지고 열심히 즐겁게 행복하게 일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이겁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의 이유를 아셔야 된다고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의 목적을 아셔야 된다고요. 아침에 출근해서 어, 저녁 때 퇴근을 하시잖아요. 근데 그 일을 하는 시간 동안 내가 이 일을 왜 하는지 이유를 몰라. 제대로 된 열정과 긍정의 마인드가 생겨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저희 엔트리움이라는 회사가 왜 이 일을 하고 있는지 그 이유를 먼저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여러분들도요, 여러분들의 조직, 우리 조직이 왜 함께 모여서 이 일을 하고 있지? 그 목적을 먼저 찾으셔야 된다고. 내가 이 일을 왜 하는지 이유를 알게 된 일은요, 쉽게 포기하지 않는다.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그 일을 해야만 하는 일의 목적과 이유를 알고 계신 거죠. 그래서 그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에서 혁신의 씨앗들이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에너지 뱀파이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함께 일하는 동료들의 에너지를, 기운을 쭉쭉 빨아먹는 흡혈귀 같은 사람이요. 그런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조직은 절대로 잘 될 수가 없다. 그래서 내 스스로도 에너지 뱀파이어가 돼서는 안 되겠지만 정말 잘 생각하셔야 될 건 뭐냐면 내가 에너지 뱀파이어의 숙주가 돼서도 안 되겠다라는 겁니다. 에너지 뱀파이어가 우리 조직에 발 붙일 수 없게끔 스스로도 잘 경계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가요, 학습과 성장. 우리 조직에 함께하는 모든 구성원들은 늘 성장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회사가 잘 되든 잘 되지 않든 상관없이요. 회사가 잘 되면 왜 성장하셔야 되냐? 회사의 성장 그 속도를 내가 따라갈 수 없을 정도가 되면 내가 도태될 수밖에 없다고요. 낙오될 수밖에 없다고요. 제가 많은 벤처기업들을 직간접적으로 경험하면서 뼈저리게 느낀 것들입니다. 초반에는 힘들게 우리가 월급을 다 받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열심히 머리 맞대고 일을 하잖아요. 근데 회사가 잘 되고 나면 그때부터는 일류 인재들이, 고급 인재들이 속속 우리 조직에 합류하는 겁니다. 회사가 그렇게 성장함에 있어서 내가 그 성장 속도에 발맞추어서 스스로 성장하지 못하면 도태될 수밖에 없는 거죠. 반대로 회사가 또 잘못되면 어떨까요? 잘못되더라도 나는 내 커리어를 또 어디선가 이어가셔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라도 나는 성장하셔야 된다. 다시 말해서 회사가 잘 되든 잘 되지 않든 상관없이 나는 늘 성장하셔야 된다. 그래서 회사를 위해서 성장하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스스로를 위해서 회사와 상관없이 성장하셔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 내가 알고 있는 요만큼의 지식과 경험을 세상의 전부라고 절대 착각하시면 안 된다고요. 이 개구리는요, 정말 기가 막힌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날아다니는 파리를 순간적으로 혀로 총을 쏘듯이 잡아먹는 그런 기가 막힌 기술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스스로를 고수라고 생각하는 순간 꼰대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 끊임없는 학습과 성장이란 건 내가 알고 있는 이 세계에 갇혀있지 않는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뭔가 익숙해지는 게 고수가 아니고요. 새로운 시도를 통해서 끊임없이 그 고도와 그 넓이를 넓혀나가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성장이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일정 수준 이상의 능력을 가진 사람을 우리는 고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학습과 성장을 위해서는요, 조직의 리더분들께서도 명심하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 우리 조직을 직원들이 성장의 놀이터로 삼을 수 있게끔 장애가 되는 것들을 다 제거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지 않은 두려움이 팽배한, 두려움이 만연한 그런 조직에서는 절대 새로운 시도와 새로운 성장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가 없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소통과 경청이요. 이게 왜 중요하냐? 사실은 소통도 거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수많은 조직에서 오늘도 수많은 회의들을 하시잖아요. 근데 그 회의를 하는 데 있어서 동료인 저 사람이 과연 어떤 의도로 나한테 저런 이야기를 하는 걸까? 숨겨진 사리사욕을 위한 다른 의도는 없는 걸까? 이런 것들을 서로 따지기 시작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회의의 시간과 과정 자체가 엄청난 고역일 겁니다. 조직을 위해서도 결코 바람직한 모습이 아닌 거죠.
그래서 이 소통에 들어가는 비용도 원가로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인식의 전환이 필요한 겁니다. 그럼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이 일 왜 하냐라는 거. 아까 제가 처음 시작할 때 말씀을 드렸던 우리 일의 목적, 우리 비즈니스의 목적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이, 모든 구성원들이 함께 공감대를 이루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는 죽어야 돼, 나만 살아야 돼, 이런 사적인 감정과 욕망에 의해서 이런 회의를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 일의 목적을 달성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그 일의 목적을 중심으로 모든 소통이 일어나야 된다. 그렇게 일어나는 소통에 대해서는 또 서로서로 경청하셔야 된다. 특히 리더분들이요. 직원들의 한마디 한마디를 경청하셔야 된다. 그 말씀을 강조해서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직원들 평가하는 여러 가지 제도들이 있잖아요. 그중에 가장 일반적인 게 케이피아이라는 게 있습니다. Key Performance Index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그 케이피아이만 가지고 직원들을 평가한다면 우리가 이 일을 왜 하는지 그 목적에 대한 부분들이 허공으로 사라질 수 있다. 그래서 성과도 물론 중요하지만 일의 목적을 평가에 반영하는 이런 프로세스가 없다면 실적 채우느라 급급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직원들의 열정, 긍정, 자부심 이런 것들, 행복 이런 것들은 다 날아가 버리는 거죠. 그래서 목적 중심의 공정한 평가와 보상, 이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리더분들이 역시 고민하셔야 될 또 하나의 포인트예요. 잡스가 처음에 스마트폰을 생각했을 때 아무도 이 스마트폰의 개념 그리고 이 스마트폰이라는 게 가져올 세상의 변화 상상도 못했을 거잖아요. 그걸 스티브 잡스는 혼자 생각을 하면서 그렸던 겁니다. 그래서 이 스마트폰이 가지고 올 이 엄청난 변화에 대한 상상력과 믿음, 이걸 가지고 일을 해왔던 거죠. 주변에 함께 일하는 직원들과 그 이야기들을 통해서 계속 공감대를 넓혀갔던 겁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실 부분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조직은 뭘 하려고, 세상에 어떤 가치를 더해주려고 이 일을 하고 있는지, 그게 뭔가 정해지잖아요. 그 일의 목적에 대한 상상력과 믿음을 가지고 일하시는 겁니다. 그래야 직원들의 열정, 긍정, 학습과 성장, 소통과 경청, 이 모든 것들이 한 세트로 함께 움직일 수 있다고요. 근데 이렇게나 중요한 일의 목적은 사라져버리고 실적이나 달성에 이런 류의 커뮤니케이션만 조직 내 팽배하다면 그 조직의 미래는 결코 희망적일 수 없는 거죠. 초반에 행복경영이란 말씀을 드렸습니다. 행복경영이란 걸 직원들에게 좋은 복지 조건을 제공해주고 급여를 많이 올려주고, 예, 그렇게 물질적인 부분, 경제적인 부분을 채워주는 것만이 행복경영이 아니다. 비즈니스를 하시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다양한 어려움들이, 다양한 위기들이 닥치게 마련입니다. 그런 위기와 장애물들을 우리가 극복해 나갈 때, 우리 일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제거해 나갈 때 우리는 성장하는 거고요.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행복이란 그런 감정을 느끼게 된다. 그래서 이 행복 경영에 대한 관점도 조금은 바꾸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런 행복 경영은요, 우리 일의 목적을 중심으로 우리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그 목적을 향해 나아갈지 조직 구성원들과 함께 합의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과정들이 무척이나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여쭤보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하고 계신 그 일 왜 하시는 건가요? 안병민의 방구석 오 분 혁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일상혁신을 열심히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